구독, 좋아요.
자, 저희 펜앤마이크에도 청년 논평가들, 평론가들이 많이 계시죠. 백지원 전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하겠습니다. 대변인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주말 사이 있었던 집회들, 이 국민의힘의 영남권 집회를 좀 함께 보셨는데 국민의힘이 이번에는 지난 주말에는 이제 부산과 경남이었고요. 다음 주에는 대구 경북 지역을 또 돌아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음,
자, 이렇게 열심히 국민의힘이 싸우고 있는데 과연 좀 지지율이 좀 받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까 내년 지방선거에 어떤 당을 지지할 거냐 이렇게 여론조사를 했더니 김민수 최고위원의 말이 맞았습니다.
음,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아주 팽팽하게 맞붙어 있는데요. 자, 어떻게 보시는지요?
음. 네, 일단 집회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했어요를 보여주기 위한 집회라 그러면 그런 집회는 사실 성공한 집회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하.
사실 이번에 했는지 모르는 당원들도 많더라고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그래요?
그리고 이게 보도가 이렇게 긍정적인 보도가 많이 되지 않았고, 물론 기성 언론들에 대한 비판도 해야 되지만 공보 역량도 중요합니다.
예. 예.
우리에게 우호적인 헤드라인들이 나갈 수 있도록 당직자든 이제 관련된 직원들이 특히 공보 역량 같은 것들을 좀 발휘를 해서 제대로 이게 국민들께 메시지가 알려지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게 대표가 전국에 돌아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표가 어떤 메시지를 냈느냐, 그리고 그 주요한 메시지들이 헤드라인으로 기사화가 되느냐가 결국에는 지금 이 전쟁에서 중요한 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전략적으로 좀 아쉬운 지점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예.
그리고 장면들을 보면은 조금 무대 같은 것들이 우리가 탄핵 반대 정국 때 국민들이 직접 하셨던 집회 규모를 생각을 해보고 수준을 생각해보면 사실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아쉽고, 물론 청년 대학생들 이렇게 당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런 분들도 하시는 건 좋지만 이미 대학생들 여론이 12월부터 올라와 있었잖아요.
예. 예.
자유대학도 그렇고 다른 여러 단체들도 있는데 그 친구들의 연설에 대해서 다수의 또래들이 공감을 했었던 것은 그들은 진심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절박한 순간에 목소리를 냈기 때문이고, 그러니까 이게 당에서 뭔가 근데 당에서 연출하기 위해서 뭔가 자꾸 이렇게 억지로 끌어올리거나 이런 식의 연출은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가장 힘들 때 목소리를 냈죠.
그래서 지금 이번 집회에선 아쉬운 점들이 사실 많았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대구 경북 지역에서 또 집회를 하게 될 텐데, 그러니까 주요한 메시지들이 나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는. 근데 좀 화면을 장동혁 대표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예.
그 우리
장동혁 대표를 한번 보여주시면 방금
예.
방금 이렇게 연설 내용들이 이 내용들이 기사화가 되고 얼마나 많은 국민들에게 알려지느냐가 중요한 거지 우리들끼리 잘했다라고 끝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아하. 예.
물론 지금 기성 언론들이 아주 노골적으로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장동혁 대표를 악마화하거나 무력화한다거나 또는 공격하고 있다는 거 계속 훼손하는 메시지들을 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공보 역량을 기울여서 우리가 그런 기사 제목을 변경 요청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해야 돼요.
음. 음.
원래 그런 걸 다 해야 됩니다.
예, 예.
당직자들도 뭐 그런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게으르게 하는 사람들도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당권 또 바뀔 거라 생각하고 게으르게 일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사태들이 계속 방치가 된다고 저는 보는데 그런 기강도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너무 부족해 보이고요. 지금 민주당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민주당 관련해서 부정적인 기사가 나오면 대통령실 공보팀이 연락해서 기사 바꿔달라고 합니다. 이재명 이름 빼라고 그러고요. 그런 식으로 지금
저희도 전화 많이 받았습니다. 예.
대통령실이나 민주당은 하고 있단 말이죠.
예.
그리고 이미 끌어올라 있는 여론을 장동혁이라는 사람으로 대표해서 우리가 메시지 전쟁에서 계속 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안 하고 이런저런 사람들 그냥 다 우리끼리 이런 잔치했어요 수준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흠.
그러니까 왜 좋은 메시지가 안 나가고 있으면 지금 공보 역량을 기울여야 되는데 왜 그런 부분에서 당이 제대로 대응하는 게 안 보이느냐는 말입니다.
제가 솔직히 이제 국민의힘 분들하고 좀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떤 얘기를 많이 하시냐면 민주당의 당헌 당규, 뭐 이따가 좀 얘기를 하겠지만, 그리고 국민의힘의 당헌 당규를 비교해 봤을 때 그 세밀함이 차원이 다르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행사 같은 거를 한다고 했을 때 그 행사를 갖다 어떻게 효율적으로 꾸미고 거기에 누구를 동원할 것인가, 그걸 만약에 안 왔을 때는 어떻게 그 사람들에게 뭐 벌점을 가하고 징계를 할 것인가, 그런 게 민주당은 굉장히 세부적으로 짜져 있는데 국민의힘은 너무 허술한 그런 게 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장동혁 대표가 좀 더 좀 생각을 좀 많이 해주시고, 예,
네. 이게 지금 당의 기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대표를 뽑았으면 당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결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맨날 뭐 제왕적 당대표가 안 된다 어쩐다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예,
아니 당대표를 선출했으면 임기 중엔 제왕적 당대표여야 되는 겁니다.
예, 그게 맞죠.
인사 문제든 뭐든지 그래야 되는 겁니다.
예,
무슨 사회민주화 87체제 수준의 감성을 가지고 우파 정당에서 사회민주화 수준의 민주주의 얘기를 계속하면서 선출된 당대표가 일을 못하게 지금 발목 잡는 거 이런 거는 그만했으면 좋겠고요, 제발.
예,
그리고 공보 역량을 지금 좀 강화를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윤석열 대통령 대선 때도 그랬지만 그때 아주 체계적으로 움직였거든요. 대변인단이랑 공보단이.
예, 예,
근데 아주 뛰어난 인재들이 이미 그때 일을 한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왜 이렇게 우리가 공보 역량 면에 있어서 민주당에 한없이 밀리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너무 안타깝고요.
음흠,
그런 것들을 좀 앞으로 보완을 해 나가야 될 것 같고, 근데 이 와중에 당의 기강을 흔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당 내에도.
음흠,
계엄 1년이니까 사과해야 된다는 말을 지금 오세훈 시장이 또 했습니다.
예.
계엄 1년이다 사과해야 된다. 윤어게인 세력 정리해야 된다 하면서 장동혁 대표 압박하는 메시지를 내놓으셨는데 지난 지선에서 당선되신 분들 지자체장 포함해서요.
예. 예.
기초단위 시의원, 구의원, 군의원 다 합쳐서 윤석열 대통령 그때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후광으로 당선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대선 승리하고 나서 그렇게 해서 승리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당선됐던 분들이거든요.
예.
근데 그러면서 이제 본인들의 이익에 따라서 사과하라고 얘기를 또 하고 있죠. 당대표를 향해서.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지 사실은 잘 모르겠고요. 왜 자꾸 대리 사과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우리가 지난 탄핵 정국에도 당에 대해서 사과해라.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김용태 비대위원장 사과 안 했나요? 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 대선 후보였던 김문수 후보 사과 대리 사과 하지 않았나요?
예.
왜 자꾸 대리 사과를 하죠? 윤석열 대통령이 통치행위, 이제 고도의 통치행위로서 본인이 그때 당시에 결단을 했던 거고 적법성이든 위법성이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따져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계엄이죠. 예.
우리가 탄핵이 인용되었다 그래서 거기에서 위법성을 인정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건 또 별개입니다. 지금 내란 특검이 하고 있잖아요.
예.
별개 문제거든요. 그런데 왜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미리 사과를 하라는 건지. 그러니까 이게 딱 패배주의자적인 사고방식. 과거에 바른정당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지 못해놓고 그걸 가지고 본인들의 훈장으로 바꾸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대로 그때의 문법을 지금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과를 요구하는 그 절차 자체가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은 사과를 요구를 하더라도요, 이게 언론에 공개되게끔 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그걸 만약에 언론에 공개하려고 하는 건 이거 사실은 당대표를 흔드는 거거든요. 진짜 당을 생각하고 진짜 뭔가 장동혁 대표를 갖다 생각을 했다면, 내가 더 선수도 많고 경험이 많아. 그러면 조용히 찾아가서 그냥 독방에서 만나서 얘기를 해도 되는 거죠. 이런 거 여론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논의를 하면 될 걸 갖다가 이걸 너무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것도 그렇지만 사과를 할 일이 아닙니다.
예, 예.
문재인이 우한폐렴 당시에 백신 가지고 사망한 피해자들한테 지금까지 사과했습니까? 악행을 저질러도 사과를 안 하고 있잖아요, 좌파들은.
예.
그렇게 하면서 내부 기강 다지고 계속해서 공격적이고 폭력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이기고 있는데 저본 적밖에 없는 사람들이 지금 당대표가 어떻게든 뭐라도 이겨보려고 하는 상황에 당대표한테 그냥 무조건 졌다고 인정을 하고 들어가자?
음. 음.
그렇게 하고 나서 지금 저는 이게 웃긴 게요. 이 사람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박형준 시장도 그렇고 오세훈 시장도 그렇고 뭐 시군 구단위의 뭐 기초의원들도 그렇고 사과 요구하는 세력들 말입니다.
예.
이 사람들 결국에는 지방선거 지고 나서 윤석열 대통령 탓하려고 지금 미리 핑계대는 거예요.
아하.
만약에 지면 본인들 잘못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잘못이 아니에요.
지금 탄핵 이슈는 이미 끝났습니다. 그것에 대한 영향력은 이미 끝났어요. 지금 장동혁 대표가 사과를 해야 할 사안도 아니고 내란 프레임 그거 민주당이 억지로 만들었던 거 계속해서 끌려다니면서 이제 거기다가 굴복하고 무릎 꿇자라는 거잖아요.
예.
바른정당 때 본인들 무릎 꿇어서 결과가 바른미래당 아닙니까? 손학규라는 민주당 출신의 정치인이랑 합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미래통합당 만들어서 들어와서 한 자리씩.
예.
그러니까 본인들의 이익만 생각하니까 계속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재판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미 그 사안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난 탄핵 정국 때 그리고 대선 정국 때 본인께서 자진 탈당을 해주셨잖아요. 더 이상 나 때문에 분열을 초래하지 말아라 라는 의미로 그렇게 해서 해주셨는데 그걸 가지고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이용해서 핑곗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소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비열하고 비겁한 사람들입니다.
예. 사실 그렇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이 레거시 언론들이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하는데 이게 지금 레거시 언론들의 제목입니다.
뭔 레거시예요.
중도층 이탈에도 또 장외투쟁, 장동혁 이렇게 얘기했다. 또 중도층 대거 여로, 부동산 대장동 반사이익이 없었다. 이건 노컷 뉴스니까 저는 그러라고 생각해요. 근데 당심 우선 장애 민심 외면이다. 그러니까 정청래 말을 갖다 그대로 그냥 기사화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이 조선일보도 더 그런데 제가 조선일보는 진짜 좀 약간 한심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이게 똑같이 정청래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당심을 강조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자기를 그래서 통치권을 강화하려고 하는 그런 지금 당헌 당규 개정을 좀 추진하고 있고요. 국민의힘도 지방 돌면서 지금 당심을 결집시키려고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은 사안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 정청래에 대해서는 당심 결집에 지금 집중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기사를 쓰고 그러면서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는 민심과 더 멀어지고 있다 이렇게 기사를 제목을 뽑더라고요.
네, 이거 앞에 헤드라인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이거 제가 그리고 레거시 언론이라고 할 만한 가치가 없어요. 본인들 이익에 따라서 왔다 갔다 마음대로 합니다. 이건 레거시 언론이 아니라 올드 미디어고요.
예.
왜 뉴미디어라고 하겠습니까?
아하.
지금 언론 미디어 지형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뉴미디어라 하는 거고 올드 미디어들은 그냥 똑같이 구태의연한 방식을 답습하고 있어요.
예.
제가 중도라는 단어 함부로 쓰지 말라 그랬죠. 이게 정치 무관심층에 대해서 선민의식을 부여하면서 그들을 우월한 것처럼 보이게 착시현상을 만드는 겁니다.
아, 정치 무관심 측이 절대로 우월한 게 아니다.
정치에 무관심한 상태로 나는 선택하지 않겠어라는 포지션을 가지고 가는 국민이 우월하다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더 많은 국민들이 정치에 무관심하게 만들고 선택을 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언론들이 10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부터 이 단어 많이 써왔어요.
어허. 어.
제가 그때 대학생이어도 그런 것들을 인지를 할 정도로 심각했었습니다. 근데 그걸 여전히 같은 문법을 지금도 쓰고 있고요. 반사이익 저런 단어도 너무 구태의연한 거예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남의 덕 보는 그런 식의 생각만 하니까 저런 단어를 쓰는 거고 민심 외면, 언제 민심을 외면했죠?
탄핵 정국에서 탄핵 반대했던 절반 가까이의 국민들의 민심이 아닙니까? 민주당 당원들의 민심은 외면해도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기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지금 당장 우리가 이기지 못하더라도 가치를 확립하고 기강을 바로잡게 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 우리가 이기는 방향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런데 항상 그렇게 하려고 할 때마다 이런 식의 이야기하는 사람들, 사과해라, 중도층, 무슨 좌파 리버럴들이랑 이제 합당해야 된다, 이런 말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거 졌죠.
음.
미래통합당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2020년 총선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졌잖아요, 그때도.
예.
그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는 출범할 때부터 여소야대고 그 와중에 2024년에 고문 여러분들, 그분들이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졌잖아요. 한동훈 대표 그때 띄워주면서 고문 많은 분들이 그때 당시에 윤재옥 원내대표에 대해서 모욕적인 발언까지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뭐 경찰 어쩌고 검사 어쩌고 이런 식의 발언까지 하셨던 걸로 아는데 그분들이 하라는 대로 해서 졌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그리고 10대, 20대, 30대가 요구하는 여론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 나라니까 우리의 목소리를 반영을 해서 정치를 해달라고 하는데 왜 평생 기득권을 누리신 80대 몇몇 분들, 박지원이라거나 조갑제라거나 김종인 이런 사람들이 마치 우리 킹메이커인 것처럼 왜 자꾸 언론이 그런 걸 주입을 하죠? 그분들이 뭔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김종인 그분이 원래 이 얘기했어요. 백종원을 대통령 후보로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하신 분이에요.
아하, 그랬었죠.
그런 분이 무슨 정치 고단수입니까? 말이 안 되죠. 박지원 같은 경우에 국정원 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국정원 대공수사권 박탈을 하게 만든 사람이잖아요.
음.
그런 사람을 왜 우리가 어른이라는 단어 하나로 가스라이팅 당해서 그 사람들의 말에 따라서 움직여야 됩니까? 장동혁 대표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좀 혼란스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식의 당 내의 기득권 외압, 그리고 이 올드미디어 외압, 이권단체들의 외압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 사람들의 논리 하에서는 또 여러 가지 또 합당을 하고 뭐 중도 어쩌고 발언을 하고, 지금 보세요. 제가 한지아 의원에 대해서 페이스북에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글을 썼습니다.
예.
한지아는 김대중의 측근인 한화갑의 조카인데 그 사람이 지금 한동훈 체제에서 비례대표로 낙하산 공천을 받았어요. 그런데 당에 들어온 지 겨우 1년, 2년도 안 된 사람이 우리 당의 당성에 대해서 좌클릭하라는 말을 합니다. 방송에 나가서.
예, 뭐 1도씩 옮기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정상입니까? 민주당에서 비례대표 의원이 우클릭해라, 이재명 제정신 아니다라는 얘기를 만약에 했으면 그날 비례 배지 떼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기강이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음.
자기가 어느 정치인의 조카라는 걸 가지고 대단히 우월한 귀족의 지위에 있는 걸로 착각을 하면서 국민을 가르치려 들고 심지어는 장동혁 대표를 가르치려 드는 발언을 아무렇지 않게 방송에 나가서 하는 당이 된 겁니다.
음.
그럼 뭐가 문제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바로 잡아야 조직이 정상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회사를 운영을 해도 조직 기강이 바로 서 있지 않으면 회사 운영이 안 되는 거거든요. 뭐 간첩들 들어와 있어서 회사에서 맨날 회사 사내 기밀 같은 거 경쟁사에 뿌리고 이러면 그냥 그 회사 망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아주 기민하게 움직이고 좌파들이 너무나도 치밀하고 폭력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너무 한가해 보이는 게 문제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바로잡자고 이야기를 해야 정상적으로 이 당을 위한 쓴소리를 하는 거고 조언을 하는 거지, 무슨 본인들 친한 사람 자리 줘라, 걔네들 공천해라, 이런 식의 수준의 지시를 하는 사람들이 중도 확장, 뭐 민심, 당심 그 단어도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지지하는 국민들의 뜻을 반영하는 것이 정당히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를 지지하는 국민들 중에 개인의 사유에 따라서 당원 가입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정당이 존재하는 건데 그런 일을 하려고 하니까 뭐 민심, 당심, 괴리 이상한 말로 호도하고 당대표는 물론이고 이 당의 당성 자체를 흔드는 거예요. 지금 원칙, 올곧은 원칙을 지금 얘기하는 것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세력이 바로 저는 간첩 세력 정도로 우리가 간주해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지금 며칠 동안 참을 수가 없어서 오늘 지금 좀 쏟아냈습니다.
국민의 예. 음. 예. 오늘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쏟아냈는데 댓글 반응은 아주 뜨겁습니다. 아, 백지원 대변인이 아주 속 시원하다 그런 얘기들 지금 쭉 하고 계신데요. 결국에는 이게 그렇다고 해서 혼자서 막 질주해 나가면 안 되거든요. 그 질주해 나가는 때 원칙이 있는 것처럼 설득을 하면서 가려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결국에 디테일이 있어야 된다.
근데 카리스마 리더에 대해서 부정하면 안 됩니다.
예. 음. 예, 예.
카리스마 리더십이 추진하는 방향에 대해서 믿고 따를 줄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음. 예.
항상 우리는 우리가 뽑아놓고 의심을 해요.
음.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뭐 지금 노동개혁 해가지고 민노총 관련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부정한 방법으로 세습 취업시켰는지 그런 것들 다 깨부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추진하는 정책의 방향성이나 정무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지지를 하면은 지지를 해야 되는데 항상 태클을 걸고 좌파들이 원하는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뭔가 뛰어난 것처럼 말씀하신 올드 미디어가 주목을 해주니까 그 사람들이 뭐 있는 것처럼 하지만 올드 미디어가 억지로 좋아하라고 강요하는 사람들 좋아하는 국민이 없어요. 개인 지지자가 없어요. 팬덤도 없어요.
최소한 2030 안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지도 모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2030은 올드미디어에 중독돼 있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지금 한동훈 전 대표 현수막 전국 각지에 그 팬클럽이 뿌리고 다니는데요. 그 이모님들이.
예.
그거 지금 반작용만 지금 계속해서 백래시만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거 찍어서 저한테 제보가 많이 오는데요.
음.
찍고 싶다는 얘기들이 많이 옵니다.
아, 그런가요? 어허.
오히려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게 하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아무도 안 좋아하고 싫어하는데 자꾸 좋아하라고 누가 강요하고 들이밀면 더 싫어지는 거예요.
음. 예. 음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결국에는 우리 당에 대해서 마이너스 효과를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좀 부끄러운 짓이에요. 사실 그런 걸 하고 다니는 것도. 근데 이런 것도 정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다가 보수 정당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규칙을 지키지 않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지만 네, 그렇죠.
규칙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생각할 땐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 당헌 당규라고 제가 그냥 표현했지만 그 어떻게 보면 당의 정체성에 대한 규정된 내용이 너무 티미합니다.
네. 그리고 네, 맞아요.
느슨해요.
정말 <laughs> 티미하다는 그 표현이 맞는데, 그리고 그 팬클럽이라는 것의 실체도 사실은 뜯어보면은 안희정 좋아하던 아주머니들이 그대로 갔다라는 말이 제일 많지 않습니까?
예. <laughs>
안희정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우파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왜 그런 사람들의 말에 좌우돼서 앞으로 나라가 나아갈 방향을 정해야 됩니까? 지금 거리로 나왔던 그 추운 겨울에 12월에 거리로 나왔던 2030들의 그 진심이 진짜 여론이에요. 그걸 받들어야지 이 당의 미래가 있는 거지. 그걸 가지고 윤어게인은 안 된다. 그냥 그 말 한마디로 정신 나간 사람 취급하면서 본인들이 우월한 선민의식을 발휘하면서 뭐라도 된다는 듯이 하는 정치인들이 먹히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그런 식으로 해서 본인들 당권 잡고 정치 권력 장악하고 기득권 유지하고 서로 자리 나눠 먹고 그런 거 이제 못하는 시대라니까요.
예.
저는 장동혁 대표가 제가 항상 방송에서 나와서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어떠한 사적 공적 인연이 없습니다만은 자신감을 가지시고 추운 겨울에 우리가 왜 그렇게 목소리 내면서 싸웠는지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동력이 좀 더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장동혁 대표는 제가 세이브 코리아에서 계속해서 뭐 집회를 할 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하는 집회를 할 때 그 현장에 처음부터 계속해서 함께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진심이 통해가지고 사실 1.5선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대표가 될 수 있었던 거는 그 진심이 통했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 진심을 알아줄 만한 사람들을 주변에 좀 많이 좀 포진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